자, 선정이 두 번째 반찬. 자, 머우대를 제가 데쳐서 어, 잘라서 껍데기를 까서 냉동실에다가 넣어놨어요. 그래서 아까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놨어요. 여기는 들기름만 넣을 거예요. 이미 얘네들은 익었기 때문에, 충분히 익었기 때문에 어, 볶고 자시고 할 건 없고 한번 끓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미 삶아서 껍데기 까면서 했지 냉동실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튀겼잖아요. 파하고 청양고추하고 들어갔어요. 마늘도 조금 넣어줄 거예요. 마늘 한 스푼 넣었어요. 자, 여기에다가 제가 다시다 육수를 해 놓은 거 있어요. 육수로 이거 조금 부을 거예요. 이게 어 다시 다시마, 새우, 멸치 갈아서 이 저기를 해 놓은 거예요. 이거 좀 넣을 거예요. 간은 뭐로 하냐? 어, 소금 간해도 돼요. 소금 간해도 되는데 저는 멸치 액젓으로 소금 간을 할 거예요. 간을 밑간을 할 거예요. 많이 안 넣어도 돼요. 왜냐? 다시다 반 스푼 넣었어요. 여기다가 우유를 살짝. 왜? 이유가 있어. 왜 여기다가 우유를 넣은 줄 알아요?
들깨가루 넣지 말고 우유를 넣으세요. 그러면 훨씬 담백하고 텁텁하지 않고 맛있답니다. 자, 넣을 거 다 넣었어요. 간도 다 됐고 간 보나마나 딱 맞아요. 이제 자, 끓었죠? 지글지글지글지글 자글자글자글자글 지글지글지글지글 자글자글자글 맛있게 끓고 있죠? 자, 완성되었습니다. 어때요? 음, 머우대 간에도 좋고 섬유질이 많은 우리 몸에 최고이죠? 이건 많이 많이들 해서 드셔보세요.